그리고 이제 그 엄태구 배우님이 그 뒤로 굉장히 잘 되셨잖아요. 또 지금에 이르기까지. 동생인 엄태구 배우의 어떤 지금 현재를 보면서 뭐 어떻게 보면 사실 형이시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, 뭐 예를 들면 어쩌다 오랜만에 딱 동생을 만났을 때 와, 뭐가, 아, 얘가 이제는 내가 아는 누구, 걔가 아니구나 라는 식으로 이렇게 문득 새롭게 발견하게 되는 그런 순간들도 좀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.
어, 최근에 제가 그런 적이 별로 없는데 서브웨이 광고를 찍었거든요. 근데 길 가다가 이렇게 <laughs> 그 광고판에 이렇게 이걸 물고 이렇게 먹으려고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는 사진을, 포스터를 보, 보는데 되게 낯설더라고요. 그것도 그렇고 그 강남역 쪽에 이렇게 차를 타고 가는데 저기 전광판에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가 나오는데 거기서도 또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고 나서 나중에 실제로 명절 때나 이럴 때 보면은 약간, 약간 낯설 때가 있어요. 저희 부-, 어, 엄마도 한번 그런, <laughs> 그런 걸, 야, 내, 다, 내 아들이 아닌 것 같아 막 이렇게 <laughs> 얘기하신 적도 있고 그럴 때도 있는데 또 뭐 그냥 어쨌든 너무 가족이다 보니까 예, 금방 그냥 지나가는 것 같고, 예, 그렇습니다.
그런 거 보면 뭐 형으로서 사진도 찍을 수 있잖아요. 사진은 안 찍으세요?
찍었습니다. <laughs> 신기하니까.